자, 그 다음에 흙으로 씩씩 덮어주면 됩니다. 자, 구멍 한번 뚫어 볼게요. 어머니 너무 빠른데?
에?
<laughs> 잘한다고.
잘한다고?
응.
아들인데 잘한다는 소리 들으니 좋구만. <laughs>
안녕하세요. 쪽파밭입니다. 자, 요거는 실패작이에요. 아, 이 만석꾼이 이런 실패를 하다니. 쉽게 하려고 구멍을 다 뚫고 <clears throat> 쪽파를 심고 비가 왔어요. 흙을 그냥 위에 뿌려 덮었거든요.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, 자, 보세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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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보시죠. 요로 이렇게 옆으로 자랐어요. 왜? 흙이 눌러서 나오는 구멍을 막은 겁니다. 그러니까 비만 안 왔으면 문제가 아닌데 비가 와서 여기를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막아버렸어요. 이렇게 지금 일일이 뚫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아, 여러분들 고추, 이제 쪽파 심을 때 그냥 꽂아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이 위에 덮지 마세요. 흙을 비닐 위로 많이 덮어 놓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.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이게 갈라져서, 자, 갈라져서 여기 나오고 있을 겁니다. 예, 이 비닐 속에서 크고 있어요. 예, 이거 보세요. 음. 그래서 흙을 살짝만 덮으셔야 됩니다. 이 일이 두세 배가 느네요. 아, 이걸 참. 예, 이거 다 이렇습니다. 왜 안 나오나 했더니 이게 문제네요. 이 쪽파 구멍을 적게 뚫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 보세요. 흙을, 저쪽은 흙을 안 올렸거든요. 안 올린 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 올린 부분은 다 이렇게 됐습니다. 여러분들 제발 이 위에다 흙 올리지 마세요. 뭐 나중에 복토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, 예, 이게 딱딱하게 이게 비가 오니까 굳어서, 예, 이거 봐요. 제대로 안 올라오고, 음. 야, 이 작업을 다시 다 해야 되겠습니다. 음.
어. 그래서 이 작업을 드라이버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예. 여기 이거 보세요. 음. 이거 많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이 속에서, 예, 더군다나 또 비가 온다니까, 예, 이렇게 해서 넓혀 주려고 그럽니다. 음. 여기, 예. 이렇게 일단 꺼내 놓으면 파란색이 나면서 생장점이 다시 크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일단 해보겠습니다. 아우, 이게, 응. 아주 엉망입니다. 이렇게 나오는 건 제대로 나오는데, 예, 빛을 따라 못 오는 것 같아요. 일단 제 의자를 갖다가 앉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